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힘을 쓰고 주 뜻 이루어지리라. 구주 예수 의지하며 우리 손뼉치며 찬양합니다. 구주 예수 의지하며 심히 기쁨 일세 오라 같이 받았으니 의심하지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쁨 일세 저를 믿는 나의 마음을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리. 아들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우리 다 같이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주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좋은 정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 고난당하신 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 주의 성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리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시간에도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 심령 심령에 하늘 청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의 모든 부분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되게 우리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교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부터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저희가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로서 오는 것을 잡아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쫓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에 많은 예수님의 이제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 특별히 여인들이 가슴을 치며 슬피 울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르는 큰 무리가 있었다고 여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고난을 안타까워 우는 여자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며 우시며 가라사대 <clears throat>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기웠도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그 힘든 여정 속에서도 예수님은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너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어떤 뜻이 있습니까? 첫 번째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인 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예언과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주후 칠십 년경 유대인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이제 로마 수비대를 공격하고 독립을 하려고 하였을 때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clears throat> 이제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려는 큰 군대를 동원하였습니다. 마침 그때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사마리아 또 갈릴리, 유다 모든 외국에서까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온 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학살을 당하여 예루살렘이 피가 흘렀는데 발목까지 잠길 정도가 되었다. 그렇게 역사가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의 나치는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그 학살을 피해서 정처 없이 세계 모든 나라와 민족을 방황했던 그러한 비극적인 역사가, 홀로코스트 역사가 바로 이 유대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신 줄 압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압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어떤 의미와 뜻이 있습니까? 회개의 기도를 하라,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요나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서 니느웨는 극히 큰 성이므로 삼 일 길이었지만은 사 절에 보면은 요나가 그 성에 들어가며 곧 하룻길을 행하며 외쳐 가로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오 절에 보면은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은 대소하고 굵은 베를 입은지라. 믿음의 역사는 지식이나 경험에 있지 않고 성령의 역사로 나타난 줄을 믿습니다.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를 입을 것이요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혹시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로 멸망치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니느웨 성왕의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한 말이 이런 것이. 하나님은 오늘도 어 이제 사람의 지혜와 또 경험이나 지식으로 아니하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구원할 자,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기도 하시고 일으켜 세우기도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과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날 것을 떠난 것을 감찰하시고 뜻을 도시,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고 하십니다. 니느웨 백성의 복음을 듣고 회개할 줄은 요나도 몰랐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귀한 역사, 한 나라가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났으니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너와 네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는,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회개 기도하라는 주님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아니한 놀라운 방법으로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clears throat> 이스라엘 나라가 바빌론으로 멸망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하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부르짖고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라를 위한 기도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한 기도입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최근 유럽 국가 중에 큰 어려 어, 이제 을 다 겪고 있는데 시리아 난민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시리아는 회교 나라인데 수니파와 시아파 아, 이 회교도들이 있는데 수니파가 국민의 사분의 삼이고 시아파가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인 시아파 대통령이 정권을 잡게 되니까 사분의 삼이 되는 수니파가 반정부 시위를 벌이게 되고 결국은 내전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전쟁을 피해서 이백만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가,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난민들이 그만 이제 평화로운 이 전쟁이 없는 이러한 이 유럽 나라로 어, 고무보트를 타고 또 작은 배를 타고 목숨을 걸고 그렇게 지중해를 건너가다가 그만 어, 이, 이 폭풍으로 배가 뒤집히기도 하고 또 방향을 잘못 잡아가지고서 바다 위에서 그냥 죽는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있게 돼요.
압둘라라는 시리아 난민은 두 아들과 아내와 함께 전쟁을 피해서 그만 고무보트를 탔다가 두 아들도 잃고 아내도 잃고 혼자 고향으로 돌아와서 비, 돌아오는 비극적인 그러한 일을 겪었다고. <clears throat> 시리아 축구 유망주 어 이제 칠레 자두라는 사람, 이승우 선수와 같이 이 피파 십칠 월드컵에 출전했던 그러한 운동선수, 시리아의 내전이 일어나게 되니까 아버지가 집을 팔아서 만 오천 불의 피난 자금을 가지고 이제 피난을 하게 돼. 터키와 이탈리아, 천신만고 그때 독일 뮌헨까지 이제 죽을 고비를 세 번이나 넘기면서 어, 무사히 가서 어, 그곳에서 이 축구를 인생을 회복할 수 있었다. 반대로 사투, 사르투르는 그러한 이제 월드컵에 출전했던 이 골키퍼 알 카르만, <clears throat> 아, 반군 편에 소속이 돼 있어가지고 총을 들고 전쟁터에 나가. 똑같은 유망주지만은 에, 이제 에, 다른 에, 이 비극적인 이러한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나라가 그만 어지럽고 내전을 겪기 때문에 원치 않는 개인과 가정의 행복이 깨지는 이러한 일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이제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정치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어, 따라가던 여인들에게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나라와 또 우리 이제 민족을 위해서 내 가정과 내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우리 예수님 너와 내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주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큰 아버지 하나님, 이제 고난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눈에는 그것이 칼이 보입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도 육이오를 겪었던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입니다. 다시는 육이오 같은 비극적인 일이 이 나라에 일어나지 않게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전 니느웨 성의 백성들의 금식을 선포하고 굵은 베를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악한 일에서 떠나고 강파를 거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회개하며 부르짖고 간구하는 저희들 되게 하나님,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저 북한 공산당은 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나라가 평화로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유롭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 이제 복음을 전하며 세계 만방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세우는 복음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께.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 저들의 간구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심을 믿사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하신 우리 주님의 귀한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니느웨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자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역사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